월미도 관광특구 월미도에서 저희 명품 소리 나눔 가요쇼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또 뜻깊은 날을 맞이하신 우리 알콩달콩의 에, 유진희 대표의 생일이 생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일 축하를 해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무대에 모였습니다. 자, 우리 알콩달콩의 유진희 대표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힘찬 박수와 동시에 우리 축하 빵빠레 올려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늘의 이 기쁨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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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이 영광을 축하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어, 유진희 대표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앞으로도 건강하고 가정에 행복하고 만사만통하시기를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늘의 이 기쁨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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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이 영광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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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이 기쁨을 축하합니다. 오늘의 이 영광을 축하합니다. 예, 다시 한번 우리 유진희 대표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앞으로도 우리 가수분님들이 꼭 대박나는 길을 갈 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늘 어, 물심양면으로 많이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출연자님들 어, 자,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자, 우리 이 케이크는 앞에 계신 분들 조금이나마 이렇게 나눠 먹을 수 있으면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어, 자, 팬님, 팬분들 오셨으니까 한번 이걸 빼고 빼고 아, 여름이 되다 보니까 녹아내립니다. 녹아내려. 큰일 납니다. 자, 더 녹기 전에 빨리 먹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출연진 가수님들 무대로 올라와 주십시오. 저희들이 항시 하는 첫 무대는 우리 앞에 계신 분들에게 인사를 먼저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날씨도 후덥지근한데도 어, 저희들 가수님들에게 응원해 주시기 위해서 앞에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어, 늘 감사드리고 저희 가수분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시고 어, 늘 저희 가수분들에게 보배이신 여러분들이 저희 가수분들에는 최고입니다. 그래서 인사 먼저 드리고 저희들 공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